네, 오늘 하나님 말씀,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26장입니다. 이사야 26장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 이날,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날을 오늘 소중하게 여기며 이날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이날에 하나님이 주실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고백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날이 오면 유다 땅에서 이런 노래를 부를 것이다. 우리의 성은 견고하다. 주님께서 친히 성벽과 방어벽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성문들을 열어라. 믿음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하여라. 주님, 주님께 의지하는 사람들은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니 그들에게 평화에 평화를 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영원토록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 하나님만이 너희를 보호하는 영원한 반석이시다. 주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비천하게 만드신다. 교만한 자들이 사는 견고한 성을 허무신다. 먼지 바닥에 폭삭 주저앉게 하신다. 전에 억압받던 사람들이 이제는 무너진 그 성을 밟고 다닌다. 가난한 사람들이 그 성을 밟고 다닌다. 주님, 주님께서는 의로운 사람의 길을 곧게 트이게 하십니다. 의로우신 주님, 주님께서는 의로운 사람의 길을 평탄하게 하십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의 율법을 따르며 주님께 우리의 희망을 걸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사모하고 주님을 기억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밤에 주님을 사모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님을 간절하게 찾습니다. 주님께서 땅을 심판하실 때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비로소 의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비록 주님께서 악인에게 은혜를 베푸셔도 악인들은 옳은 일 하는 것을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의인들이 사는 땅에 살면서도 여전히 옳지 않은 일만 합니다. 주님의 위엄 따위에는 안중에도 두지 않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심판하시려고 팔을 높이 들어 올리셨으나 주님의 대적은 그것을 모릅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을 얼마나 뜨겁게 사랑하시는지를 주님의 대적에게 보여주셔서 그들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예비하신 심판의 불로 그들을 없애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성취한 모든 일은 모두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 이제는 주님 말고 다른 권세자들이 우리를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우리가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기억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벌하시어 멸망시키시고 그들 모두 기억에서 사라지게 하셨으니 죽은 그들은 다시 살아나지 못하고 사망한 그들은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 민족을 큰 민족으로 만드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나라를 큰 나라로 만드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습니다. 이 일로 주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실 때 주님의 백성 가운데 백성이 환난 가운데서 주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그들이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마치 임신한 여인이 해산할 때가 닥쳐와서 고통 때문에 몸부림치며 소리 지르듯이 주님, 우리도 주님 앞에서 그렇게 괴로워하였습니다. 우리가 임신하여 산고를 치렀어도 아무것도 낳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이 땅에서 살 주민을 낳지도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죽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들의 시체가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무덤 속에서 잠자던 사람들이 깨어나서 <clears throat> 즐겁게 소리칠 것입니다. 주님의 이슬은 생기를 불어넣은 이슬이므로 이슬을 머금은 땅이 오래전에 죽은 사람들을 다시 내놓을 것입니다. 땅이 죽은 자들을 다시 내놓을 것입니다. 나의 백성아, 집에 가서 방 안으로 들어가라. 들어가서 문을 닫고 나의 진노가 풀릴 때까지 잠시 숨어 있어. 주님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셔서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니 그때 땅은 그 속에 스며든 피를 드러낼 것이며 살해당한 사람들을 더 이상 숨기지 않을 것이다.
자, 이사야 24, 25장, 26장, 27장, 24장부터 27장까지가 바로 이 이사야의 계시록이라고 할 만큼 우리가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분명히 확인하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26장 1절에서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그날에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 그날에. 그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전쟁의 소식과 안타까운 소식들, 모든 우리 세상 속에서 들려오는 뉴스들, 그것은 인간의 교만과 제약에서 비롯된 것들이고 결국 그런 것들이 승하여서 무고한 사람들을 희생과 어려움으로 이끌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그날이 단순히 마지막 때만이 그날이 아니라 악이 하나님이 주관하는 선 앞에 무릎 꿇는 날은 반드시 온다 이겁니다. 마지막 때에 당연히 그럴 것이지만 인류 역사 속에서도 계속해서 악이 무릎 꿇는 그날을 우리는 계속 보아왔습니다. 무고한 사람의 희생과 죽음이 결코 무의미하게 끝나지 않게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 속에서 절망 속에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 선을 유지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온다. 역사 속에서 얼마나 악한 자들이 많이 일어났고 무고한 사람을 희생시킨 사람이 많이 일어났지만 그들의 멸망은 반드시 왔고 그들의 악이 선 앞에 무릎 꿇는 날은 반드시 왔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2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 것이다. 문들을 열고 하나님이 의로운 나라를 말씀하시는데 이 의로운 나라는 미국이나 캐나다나 대한민국이 이 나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 그 신의를 지킨 나라, 하나님께서 그 나라, 하나님의 신의를 반드시 오게 할 날이 온답니다. 그 날이 반드시 오게 됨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 깨어있는 이 한 분 한 분들이 바로 그 신의를 지키는 하나님을 확인하는 한 분 한 분으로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시는 오늘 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그 선을 이루는 것을 이제 3절, 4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첫 번째로 우리가 기도하길 원하는 기도 제목의 첫 번째 내용이 이겁니다. 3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 심지가 견고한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 심지가 견고한 자가 어떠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까? 어떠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심지가 견고한 자라는 말을 평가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심지가 견고한 자들과 우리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심지가 견고한 자, 이게 우리가 오늘 첫 번째 기도할 기도 제목인데, 성경에서 말하는 심지가 견고한 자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데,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같이 양떼가 많아져서 서로 싸우니까, 서로 싸우는 싸움이 잦아지니까 이때 나눠지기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조카 롯과 나누어지기를 결정하면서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얘기하죠. 네가 먼저 설 땅을 선택하라. 그때 롯이 선택한 땅은 마치 이런 땅이었습니다. 5절 말씀 보시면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이 엎으시되, 즉 높은 데와 솟아오르는 성, 그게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화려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고 힘 있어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조카 롯이었습니다. 조카 그가 그 롯이 그 땅을 선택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어디를 선택했는가? 아브라함은 솟아오른 성과 그리고 높은 곳을 선택하지 않고 그냥 빈들에 서 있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너의 눈을 들어보라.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오늘 무엇보다도 심지가 견고한 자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의미는, 오늘 여기 심지가 견고한 자라는 의미는 6절과 연결이 되는데, 6절에 보면 빈궁한 자의 발과 궁핍한 자의 걸음이 그 발이 그 땅의 모든 높아진 것들을 밟아 버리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근데 그 빈궁한 자와 궁핍한 자의 핵심은 뭐냐? 세상 속에서 높은 것도 솟아오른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의지할 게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볼 때 빈궁하고 궁핍한 자처럼 보입니다. 가진 게 없으니까 저런 얘기하지. 드러낼 게 없으니까 저런 얘기밖에 못하지. 빈궁하고 궁핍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결국에는 그날이 오게 됩니다. 세상에 높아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진토처럼 밟게 되는 날, 그들은 거기에 우뚝 서게 됩니다. 오늘 심지가 견고한 자, 이 자들을 하나님, 이 자들과 함께하는 공동체가 주은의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주은의 공동체 안에는 세상 속으로 볼 때는 빈궁하고 궁핍해 보이는 사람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상관이 없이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심지가 견고한 자가 자에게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는 말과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 고백에서 이 대표적인 표현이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즉 자기가 높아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평강이 없습니다. 즉 수동태의 핵심은요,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인 사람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 내가 아니라 하나님인 사람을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무엇보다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뭔가? 여기서 높이 솟아오르고 이러는 공동체가 목적이라면 우리 공동체에 계시면 안 되죠. 솟아올라 세상 가운데 뭔가 드러내 보이길 원한다. 그 우리 공동체에서 안 맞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곳에 부르신 목적이 너의 인생의 주어를 철저하게 하나님으로 둬라. 그랬더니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빈궁하고 공핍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이 공동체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26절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리었사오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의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 거민의 의를 배움이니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무엇보다도 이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인생의 주어가 되는, 인생의 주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는 인생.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빈궁하고 공핍하다고 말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우리가 주를 기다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 여기서 근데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 하나님이 주어가 된 인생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제부터 우리가 계속 우리는이라는 말을 하는데 우리라는 공동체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라는 공동체. 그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하나님이 주어가 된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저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암울하고 절망적일지라도 내 인생은 어차피 나는 절망하고 포기할 주권도 나에게 없어. 왜냐하면 내 인생의 주권이 나에게 없기 때문에. 난 절망할 주권도 없는 사람이야. 포기할 주권도 없는 사람이야. 하나님께 그 모든 주권이 있기. 이렇게 고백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날을 보여주는 통로가 되게 하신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인생의 주어가 명확하게 하나님이 되는 이 우리라는 공동체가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이 주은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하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게 바랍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오늘 핵심입니다. 그들은 반드시 그날을 보게 됩니다. 그날이 오게 됩니다. 그럼 인생의 주어가 된 인생의 구체적인 내용은 뭐냐? 간절히 주를 사모하는 겁니다. 밤에도. 밤에도.
상황 때문에 하나님 기쁘고 하나님 감사하고 상황이 안 좋아지면 하나님 원망하고 저주하고 이게 아니라 상황과 관계없이 내 앞에 있는 여건과 관계없이 하나님으로 나는 주밖에 방법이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밖에는 내가 사모할 분이 없는 분입니다. 존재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들. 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날을 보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13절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이 된 인생을 하나님이 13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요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다른 것들이 잠시 우리를 지배하고 점령할 때는 있지만 절대로 그것들이 나를 덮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의 인생의 중요한 핵심이 16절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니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오늘 이 기도가 있어요. 주를 앙망하며 간절히 주께 기도하며 17절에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 오늘 하나님 앞에서 다른 무엇보다도 이 기도에 깨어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에 깨어있는 하나님, 내가 밤낮 주께 부르짖는 기도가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인 인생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확인되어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심지가 3절 말씀 다시 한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난 절망할 자격도 없습니다. 난 포기할 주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어이기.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 부르짖는 같이 하나님을 기다리며 부르짖는 이 공동체, 이 공동체의 기도가 살아있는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이 되시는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반드시 그 날이 옴을 알게 하여 달라.
그날에 끝까지 내 인생의 주어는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